노코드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통해 누구나 쉽게 데이터 insight를 얻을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 노코드 데이터 분석 플랫폼은 프로그래밍 지식 없이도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분석하고 insight를 도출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누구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복잡한 데이터 작업을 간단히 처리할 수 있으며 drag and drop 방식으로 다양한 분석을 수행할 수 있죠. 복잡한 코드 대신 클릭 몇 번으로 데이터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노코드 데이터 분석 플랫폼은 기업의 다양한 부서에서 활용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마케팅 부서는 고객 데이터를 분석해 맞춤형 캠페인을 설계할 수 있고, HR 부서는 직원 성과 데이터를 분석해 인재 관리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위한 실시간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 모든 팀이 데이터 중심의 전략을 세울 수 있죠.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손쉽게 데이터의 가치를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노코드 데이터 분석 플랫폼 top3를 소개할게요. 현재 LG전자 임직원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오렌지는 강력한 시각화와 데이터 mining 기능을 제공하는 오픈소스 플랫폼입니다. 다음으로 빅재미는 오늘 실습해볼 플랫폼으로 비즈니스 중심의 데이터 분석에 특화된 국내 플랫폼으로 사용이 매우 직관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태블로 퍼블릭은 간단한 데이터 시각화부터 고급 분석까지 가능한 대중적인 플랫폼으로 많은 데이터를 쉽게 다룰 수 있어요. 노코드 데이터 분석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팁을 꼭 기억하세요. 첫째, 분석하기 전에 데이터의 품질을 먼저 확인하고 정제하세요. 깨끗한 데이터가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둘째, 각 플랫폼의 공식 문서나 커뮤니티에서 제공하는 사례 연구를 참고해 비슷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쉽게 표현하기 위해 적절한 시각화 도구를 선택하세요. 데이터를 단순히 나열하는 것보다 시각적으로 표현하면 insight 도출이 쉬워집니다.
안녕하세요. 잼브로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실습해 볼 내용은 노코드 데이터 분석입니다. 노코드 데이터는 복잡한 코딩 없이도 쉽게 초보자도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tool이죠. 그래서 직접 실습을 해보면서 함께 익혀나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정은 데이터 분석입니다. 데이터 분석은 CSV 파일 업로드, 업로드한 파일에 대한 데이터 타입을 확인하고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저장을 하는 간단한 내용을 가지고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실습해 볼 플랫폼은 빅잼이라는 플랫폼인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빅재미 플랫폼 URL을 치고 들어오면 이렇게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입력하고 들어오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번 과정에서는 데이터를 적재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새로 시작하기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 불러오기라는 버튼이 보일 텐데요. 여기서 데이터 파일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데이터 파일이라는 블럭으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데이터 파일 블럭을 더 두 번 클릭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적재할 수 있는 데이터 파일들이 보이는데요. 오늘 실습해 볼 내용은 이 중에서도 영화 데이터 분석이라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클릭만으로 영화 데이터가 적재가 됐습니다. 적재가 되고 난 다음에 간단하게 데이터의 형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column들이 12개 column들이 있고요. 그리고 column에 대한 데이터 타입이 있습니다. 데이터 타입은 정수, 숫자, 실수, 문자, 날짜 이런 다양한 형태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할 때는 이런 문자나 날짜 이런 경우에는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변환을 반드시 시켜줘야 합니다. 데이터의 수는 600개이고 결측치는 여덟 번째 변수가 330개로 비교적 많습니다. 유일값 수는 각각의 데이터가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인데 이게 너무 많게 되면 데이터 패턴에 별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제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타이틀 같은 경우이죠. 크게 문제가 없으면 이 데이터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은 영화 실습 분석이라고 저장을 해보고요. 내용은 아무렇게나 정리하시면 되고 이미지 파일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저장한 것이 제대로 저장되었는지 저장된 워크플로우 시작하기를 클릭하고요. 여기 보시면 제대로 저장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전처리에 대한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분석 데이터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을 통해서 데이터 속성을 살펴보고 분석 목적에 맞지 않는 데이터는 수정하거나 변경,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결측치 처리, 이상치 처리, 데이터 필터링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워크플로우 화면으로 들어와서 전처리, 자료 요약을 클릭을 하면 버튼이 생기고요. 그 버튼을 연결을 하면 기존에 적재했던 영화 데이터와 자료 요약 블럭 프로세스가 연결이 됩니다. 자료 요약에 들어와서 우리가 적재한 데이터의 내용들을 살펴보고요. 이 중에서 내가 보고 싶었던 변수의 데이터 분포를 확인하고 싶으면 해당 변수를 클릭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화의 장르에 대해서 보고 싶다면 영화의 장르는 유일값 수가 12개니까 600개 데이터 중에 12개의 유일값이 보일 거고 데이터 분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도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 다음은 결측치 처리입니다. 결측치라는 의미는 데이터의 일부가 비어있다는 뜻이고 결측치 처리 블럭을 사용해서 결측치가 존재하는 column의 정보를 확인하고 처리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선 데이터 전처리 메뉴에서 결측치 처리를 클릭을 하면 이런 블럭이 생길 거고요. 영화 데이터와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결측치 처리의 영화 데이터 중에 결측치가 있는 column명만 보이게 됩니다. 만약에 결측치가 없으면 여기에는 아무 정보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결측치 처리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column 삭제, 로우 삭제, 다음 행값, 중앙값, 최대값, 최소값, 평균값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수치형으로 대체하는 방법은 수치형 데이터에서만 가능합니다. 600개 데이터 중에서 결측치가 있는 330개를 삭제한 270개만 사용할 수 있도록 로우 삭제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삭제를 하고 적용하기를 클릭을 하면 기존의 600개에서 270개로 데이터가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330개가 결측치라는 의미인 거죠. 다음은 이상치 처리입니다. 이상치는 분석 결과에 영향을 줘서 모델을 과적합시키거나 왜곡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처리해줘야 합니다. 이상치 처리는 데이터 전처리에서 이상치 처리를 클릭하고 기존의 결측치 처리한 결과값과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상치를 처리할 그 변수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스텝의 수와 배우의 수 두 가지를 선택을 해볼 건데요. Number of step, number of actor. 기본적으로 이 스텝과 actor는 몇 개가 있을까요? 최소값은 0에서 750, 1에서 7. 그러면 여기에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0과 0으로 입력을 하고, 그러니까 스텝이 0이거나 actor가 0이면 좀 이상한 영화이죠. 그쵸? 그래서 그거를 적용하기를 누르면 적용된 결과가 보입니다. 아까 앞서서 결측치 처리에서는 270개 데이터였는데 이상치 데이터를 5개를 선택을 하니까 265개로 5개가 데이터가 줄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상관 분석입니다. 상관 분석을 왜 하냐면요. 데이터 분석의 목적에 맞지 않는 그런 변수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요. 상관관계는 둘 이상의 수치형 column들 간에 어떠한 선형적인 관계가 있는지 분석하는 과정입니다. 상관 분석은 데이터 분석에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에 상관 분석을 클릭하고 블럭을 생성해 준 다음에 기존에 처리한 이상치 처리 블럭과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상관 분석 내용이 나오는데요. 변수들 중에서 일부 변수들은 그레이 처리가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수치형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수치형만 상관관계 변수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6개가 있는데 6개를 선택하고 적용하기를 누르면 6개의 변수 간에 그러니까 6, 6이 36이 되겠죠. 그래서 상관관계 보이는 테이블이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1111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자기와 자기의 상관관계는 100% 일치하겠죠. 그래서 1이고 자기와 남과의 상관관계 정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상관행렬표라고 하고요. 그리고 색깔로도 얼만큼 상관관계가 있는지, 양의 경우에는 파란색, 음의 상관관계인 경우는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관관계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처리 지표를 보시면 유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들이 이 변수와 타인과의 상관관계가 0.257 약한 양의 상관관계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 데이터 중에서 95% 정도의 데이터가 요 0.14에서 0.36 안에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할 내용은 데이터 필터링입니다.
전체 데이터를 적재한 후에 특정 목적에 맞게끔 원하는 내용들만 갖고 분석을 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이 데이터 필터링을 하고 시각화를 해서 데이터 분석을 하는데요. 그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workflow에서 데이터 전처리에 필터링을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블럭을 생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오셔서 내가 원하는 변수의 값의 조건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저는 box office number, 그러니까 관객 수를 보고 500만 명 이상, 장르는 어떤 장르가 있을까 보니까 아까 12개 정도 장르가 있었죠. 그 중에서 느와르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적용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느와르와 관련된 영화가 3개가 검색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코미디랑 관련이 된 거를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 코미디를 클릭하고 적용하면 마찬가지로 3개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갖고 시각화로까지 연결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지금까지 결측치 처리, 이상치 처리, 데이터 필터링을 한번 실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 데이터를 변경해보고 생성하는 작업을 실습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